노자는 기원전 6세기경 중국 춘추시대의 철학자로 도가 사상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한 생애는 뚜렷하지 않지만 본명은 이이며 노담이라고도 불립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그는 주나라 왕실에서 도서관을 관리하는 관직에 있었으며 세상의 혼란을 피하고자 서쪽으로 떠나기 전 관문지기인 윤희의 청으로 철학적 사상을 담은 책 도덕경을 남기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노자의 주요 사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도. 도는 우주의 근본 원리이자 만물의 생성과 운행을 이끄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도는 형상이 없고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도덕경 첫 구절 도가도 비상도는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2. 무위자연. 인위적인 개입이나 과도한 욕망을 버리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대로 살아가는 삶을 이상으로 봤습니다. 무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3. 겸손과 유약함의 가치. 노자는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고 보았습니다. 물처럼 낮은 곳으로 흐르며 모든 것을 감싸는 유약함이 진정한 강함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4. 지식과 욕망에 대한 경계. 인간의 과도한 지식, 분별, 욕망은 오히려 혼란을 불러온다고 보고 단순하고 소박한 삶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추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노자의 사상은 이후 장자에 의해 발전되었고 도교 철학과 수양론의 핵심이 되었으며 유교와는 다른 자연주의적 세계관으로 동아시아 문화 전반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